Hello everyone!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은 실생활 acronym 이 탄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acronym 줄임말 열 개를 배우겠습니다. 첫 번째, 이오디. 이오디는 end of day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마감 전이라는 뜻이에요. 비즈니스 이메일이나 문자에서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could you send that to me by E O D? 그러니까 could you send that to me by the end of today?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감 전에 이거 보내줄 수 있어? 이런 뜻입니다. 이오디. 두 번째는 굉장히 쉬운데 한국에서는 잘 안 쓰여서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에이치비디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Happy Birthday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잘 아시겠죠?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할 때 에이치비디라고 쓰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자, 세 번째 티엠아이. 티엠아이는 요즘 한국에서도 많이 쓰더라고요. Too much information의 줄임말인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잘 모르는 사람한테 너무 장황하게 제 얘기를 많이 한다면 아, 티엠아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티엠아이가 이 티엠아이입니다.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네 번째, 제이케이. 제이케이는 just kidding의 줄임말인데요. 사람들이 문자 끝에 제이케이, 제이케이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농담이야 이런 뜻이에요. 제이케이, just kidding. 다섯 번째, 에프에이큐. 요즘 많은 회사들 웹사이트에서 이런 섹션이 따로 있는데요. 에프에이큐는 Frequently Asked Questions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니까 자주 하는 질문들 모아서 따로 섹션을 만들었을 때 에프에이큐라고 합니다. 자, 여섯 번째, 엑스오엑스오. 술이 아니고요. 이거는 아마 미국 드라마 Gossip Girl을 보셨으면 아실 테지만 맨 마지막에 엑스오엑스오 Gossip Girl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엑스오엑스오는 Hugs and Kisses 이라는 뜻인데요. 주로 편지의 끝에나 아니면 이메일의 끝에 많이 씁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 중세시대 때 사람들이 편지 끝에다가 어, 십자가 모양을 살짝 돌려서 X라고 썼대요. 그래서 그 위에다 뽀뽀를 하면 어, 이 편지의 내용이 사실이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X가 kisses고요. O는 hugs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대요. 아무튼 엑스오엑스오는 hugs and kisses, 편지의 끝에 많이 쓰입니다. 자, 일곱 번째 디아이와이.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죠? 스스로 만들어보자. 디아이와이, do it yourself 이라는 뜻이에요. Do it yourself. 뭐 가방도 혼자 만들어보고 옷도 혼자 만들어보고 디아이와이, do it yourself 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덟 번째 비와이오비.
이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환경보호단체에서 캠페인으로 많이 썼었어요. 비와이오비, Bring Your Own Bag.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트나 슈퍼에 갔었을 때 본인이 가방을 갖고 다녀라. 그러니까 비닐봉투를 쓰지 말자. 이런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비와이오비는 그 당시 Bring Your Own Bag 이라는 뜻인데요. 요즘에는 또 비와이오비가 Bring Your Own Bottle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파티 같은데 본인의 술은 본인이 가져오도록 이런 뜻입니다. 비와이오비는 Bring Your Own Beer 또는 Bring Your Own Bottle 이라고 뜻합니다. 자, 아홉 번째 이티에이. 이티에이는요, Estimated Time of Arrival 이라는 뜻인데요. 도착 예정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마 공항에서도 많이 보셨을 테고, 그리고 또, 어, 무역업 하시는 분들도 소포를 주고받아야 할 때 언제 도착하냐 그럴 때 이티에이, 이티에이가 언제야? 이티에이는 Estimated Time of Arrival 이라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는 티지아이에프입니다. 티지아이에프는 Thank God It's Friday 라는 뜻인데요. 한국에서는 티지아이 Fridays라는 식당도 있잖아요. 티지아이에프는 아, 금요일이라서 다행이야. 금요일이라서 하나님께 감사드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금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티지아이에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자, 오늘도 자주 쓰는 실생활 acronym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꼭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